태규, 태규예요. 급하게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 중에 인라인을 타고 있는데요. 어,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인지 모르겠군요.
<laughs> 그동안 실력을 보여주는 거지.
어.
응. 아, 그냥 영상 찍을게 쭉.
오.
예은이 쫓아가. 와, 잘 타요.
알겠어요. 음, 아,
예은이 티비도 방송.
하나 왜 안티예요? 저도 지금 인라인 타는데, 아, 오빠한테 제가 아, 앞편인데 양보를 하겠습니다.
어, 안녕.
아, 지금 제 일 등으로 아, 앞질르고 있습니다.
태균이 티비.
과연 예은이 티비는 괜찮을지. 아이고 힘들어라.
태균이 티비 조심히 가요.
네.
안녕.
빠이빠이.
좋아요, 구독.
구독, 따봉.
꾹꾹. 어.